아니 누나 지금 시간이 48분이고 <laughs> 지금 오셨는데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 이거 해야 돼요.
이거 바로 이렇게 해야 돼?
각오.
이거 지금 바로 이렇게 해야 돼?
네, 해야 돼요.
띠도 안 매고?
네.
아, 진짜 해야 돼?
네, 유대에 임하는 각오.
최선을 다해서 꼭 목에 금메달을 걸어보겠습니다. 화이팅!
<laughs> 김양록 선수. 헤어밴드 이게 무슨 뜻이에요?
블랙야크요.
유대 각오 좀 말씀 주세요.
나라를 빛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거 뭐예요? 뭐예요? 뭐예요?
뭐예요?
뭐예요? 왜 그래요?
각오 부탁드려요.
각오요?
네.
저는 카메라 열심히 찍겠습니다.
네.
네.
각오 부탁드립니다.
뭐 어떤데?
얼굴 신기해요.
줘봐. 안녕하세요. 경희대학교에 재학 중인 김태용입니다.
김태형 선수.
네.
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다 부셔버리겠습니다.
각오 한마디 부탁드려요, 김진 선수. 얼굴이 굉장히 하얗네요. 뭐 바르고 왔어요?
네.
아, 네.
참돔 닮았네요.
저 몇 번째인가요? 저 너무 밀착 취재 아닙니까?
여기는 셀카를 찍고 있는데요. <laughs> 너무 이쁜데.
나의 매력이란?
네? 힘.
힘? 조혜진 선수 소개 간단히 부탁해요.
언니, 저 진짜 못하겠어요.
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?
아, 정말요?
자기 매력이란?
제 매력이요? 귀여워.
혜진 선수, 키가 몇이에요?
81.
오, 태권도 만들고 모델 해도 되겠는데?
쑥스러워.
유대 1등하고 시합 끝나고 뭐 할 거예요?
시합 끝나고 이탈리아 맛집 탐방하려고요.
이탈리아 맛집이요?
네. 빡세게 해야죠. 빡세게, 빡세게, 빡세게 해야죠.
유니버시아드 대표팀 화이팅!
화이팅!
김모!
김모띠.